나에게 가장 큰 놀이는 미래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. 어느 하나도 정해진 것이 없이 수많은 변수를 가지고 많은 다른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시시각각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인생이라는 놀이에서 지고 맙니다. 내 인생에서 유희의 주인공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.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가는 사람은 세상을 바꿔가는 사람입니다. 그냥 되는 대로 부딪혀서 해보는 사람은 많은 사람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. 주어진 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은 혼자만 겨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. 다른 이에게 모든 것을 기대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많은 사람을 걱정하고 힘들게 합니다. 내 인생의 경기에서 용기를 내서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할 때 점점 마음의 힘이 길러져 무인도에 떨어져 살 수 있을 만큼 큰 힘을 갖추게 됩니다. 잘 노는 사람이 어떤 시험도 자연스럽게 잘 넘깁니다. 아주 작은 틈새라도 있으면 이미 거리가 있는 것입니다. 벽에 금만 가도 물이 쉽게 새고 바람이 통하고 그 사이에 다른 것을 집어넣어 틈을 메우지만 틈 사이에는 이미 다른 것이 끼어들었기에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. 사람과 사람 사이도 아무리 가깝다 하더라도 사이가 벌어지기 시작하면 예전으로 회복되기 힘듭니다. 세상에 사람 마음 얻기가 제일 힘든 것인데도 사람 귀한 줄 모르고 자신만의 자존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을 사귄다면 언젠가는 외로워집니다. 서로 양보하고 항상 그 자리에 있어주는 상대가 많아야 인생이 평탄합니다. 내가 어떻게 한 것은 생각지도 않고 상대방에게만 뭔가를 바라는 사람은 어디를 가나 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틈새가 가까워지기 힘들기 때문입니다. 마치 젓가락으로 쇠구슬을 잡듯이 상대는 항상 튕겨나갑니다. 세상과 하나가 되려면 나를 버리면 됩니다. 나를, 내 것을, 나의 무리를 설정한 순간 이미 어느 누구도 내 옆에 있기 힘듭니다. 가장 가까운 것은 공기입니다. 공기는 나와 어떤 거리도 없이 마치 하나처럼 그 안에 있습니다. 내 마음도 공기처럼 그냥 있고 자존심을 가지고 갈구하거나 질투하지 않는다면 많은 존재들과 틈새 없이 가까울 수 있습니다.